네, 너무 감사하게.
어? 팥빙수 근데 안 어, 다이어트 할까봐 안 먹어.
다 먹었어요, 팥빙수?
팥빙수는 먹었어.
어.
조금?
오.
먹고 아메리카노도 먹고 또 뭐 청포도 에이드인가?
음, 많이 먹었네? 걱정했는데.
오.
그거는 살 수가 없는 현장에서 얼마나 힘들었는지 정말 정말로 힘들.
그래. 이제 맛있는 거 먹어요, 그러면?
아니요.
왜?
왜?
빼놓은 거 아깝잖아.
음.
에이.
그래서 맛있는 거 그 틈틈이 어 집에 가서 이제 치킨 먹을 거야.
오. 저속노화 한다면서.
저속노화 해.
안 해도 돼.
저속노화 해야지. 건강하게 살려면 저속노화 해야지.
맛있는 거 먹어야 행복하지.
맛있는 거 먹어야 행복한데 이렇게 살아야 일을 하더라고. 집에 가서 이제 치킨 먹을 거야. 또 돈이 걸려있는 것도 해야 예, 또 책임감이라는 게 있으니까.